오늘은 성경이 성도들에게 이 기도하는 장소와 그리고 이 기도하는 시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좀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 한국 기독교에는 오랫동안 이 영향을 미쳐온 우리나라 고유의 무속신앙과 토속신앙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영험한 시간과 영험한 장소라는 개념이에요. 오래전부터 한국 사람들은 이른 아침, 동이 터오르기 전에 만물의 에너지가 샘솟는 이 새벽 시간을 영험한 에너지의 시간이다라고 여겼고, 이 대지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 시간과 장소를 찾아서 깊숙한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영험한 장소가 있다라고 여긴 것이지요. 특히 이 한국에는 오랜 시간 동안 불교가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새벽에 불공을 드리고 천지 신명께 이른 아침 제사를 드리는 게 아주 익숙한 문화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 사람이 기독교를 받아들였을 때 이 자연스럽게 이 한국의 성도들은 이전에 행했던 이 관습들을 기독교에 적용시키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이 새벽이라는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기도가 더 잘 응답되는 시간, 즉 영험한 시간으로 여기게 되었지요. 그리고 산기도를 하게 되면 더 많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이 속설을 퍼뜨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성경 어디에서도 지지받지 못하는 주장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을 가지고 예수님이 새벽 기도의 창시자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 어디에서도 예수님이 새벽 기도를 창시했다는 선언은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하신 것은 그 시간이 하나님께 가장 집중하기 좋은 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비슷한 기록이 있어요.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허다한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나음을 얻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여러분, 성경이 만약에 새벽이라는 특별한 이 특정한 시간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의 기도 사건을 기록했다면 다른 구절들에서도 반복적으로 새벽이라는 시간에 초점을 두고 예수님의 기도 사역을 언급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은 새벽이라는 특별한 시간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경은 한적한 곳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요. 여러분, 그러면 이 한적한 곳이다라는 곳은 어떤 곳을 얘기할까요? 여기에는 영험한 산이나 특정한 기도원 같은 이 특별한 장소를 암시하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무리를 떠나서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장소, 그곳을 한적한 장소라 여기는 것이고 한적한 시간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경에는 어떤 특정한 장소가 기도 응답을 받거나 계시를 받는데 좋은 장소라고 이야기하는 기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했던 이유는 그 시간이 기도하기에 가장 집중하기 좋은 시간이었기 때문이었고, 그 장소가 기도하는데 가장 집중하기 좋은 장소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물론 예수님도 집에서도 기도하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에서 기도하라고 했지요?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하셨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골방이 아닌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기도하셨어요. 분명히 집에서 기도하실 수 있었는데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한밤중에 잠자리에서 골방에서 기도할 수 있었는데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다고요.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은 굳이 새벽에 한적한 곳을 찾아가서 기도하셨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힌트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밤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캄캄한 한밤중을 얘기를 해요. 사람들의 통행이 없는 밤에 예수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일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당신의 행하시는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자, 그러니까 이 한밤중에도 기도하려고 해도 집에까지 찾아와서 질문을 하는 이 니고데모 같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기도하는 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찾다 보니 사람들이 잠을 자는 이 새벽 시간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어디를 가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는 깊숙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여러분, 낮에는 사정이 달랐을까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저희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저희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자, 지금 이 기록을 보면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이른 아침부터 오후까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예수님을 찾아왔는지 식사도 못한 채 사람들을 고치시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다가 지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려고 했더니 기도 시간은커녕 잠시 시간에 이 휴식 시간도 가지지 못하게 사람들이 쫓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 저쪽에서 배가 움직이는데 왼쪽으로 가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저쪽으로 간다 하고 쫓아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예수님이 저쪽으로 갔다 그러고 쫓아와서 배가 내리면 이미 와 있어요. 쉴 시간도 없고 잠잘 시간도 없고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예수님을 쫓아다닌 겁니다. 도무지 기도할 시간과 장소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도 봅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아가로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십시오. 마을에 보내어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십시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 벌써 저녁이 됐습니다. 이 저녁 늦게까지 이 사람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하시지요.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시지요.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만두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픈 자, 굶주린 자, 병든 자, 상처 입은 자 할 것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심지어 한밤중에도 예수님을 찾아와 말씀에 대해 묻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은 기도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대로 시간과 장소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찾았던 것이 모두가 일어나지 않았던 새벽 시간이었고, 그래서 찾았던 곳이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새벽의 한적한 겟세마네 동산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새벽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신 이유는 그 시간이 영험한 시간이어서가 아니고 새벽 기도를 창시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 시간만이 하나님께만 오롯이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예수님의 시간이었기 때문이에요. 겟세마네라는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곳에 그 시간에 가야만 하나님께 집중해서 오롯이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곳이 예수님의 방해받지 않는 골방이었기 때문에 그곳을 확보하고 그 시간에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자세하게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언제 기도했습니까? 그들은 이른 새벽에 기도했습니다. 아침에도 기도했습니다. 점심에도 기도했습니다. 저녁에도 기도했지요. 사람들이 잠들었던 한밤중에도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기도에 대해서 명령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성경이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명령하신 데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쉬지 않고 듣고 계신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새벽 기도만 영험한 시간이라면 새벽에 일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기도의 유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것만이 영험한 장소가 된다면 산이 없는 달라스 지역 같은 사람들은 이 산 기도의 유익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어디에서도 특정한 시간과 장소가 기도 응답을 결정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는 이유는 특정한 시간과 장소가 기도 응답을 이끌어내기 때문이 아니라 어떠한 시간과 장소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영험한 시간과 영험한 장소 때문에 기도 응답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된다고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은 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셔요. 쉬지 말고 부르짖으라 하셔요. 언제든 어디서든 너희가 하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내가 응답할 것이니 하나님 약속을 믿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 기도했는지 주목해 보십시오. 그들은 언제나 기도했어요. 어디서나 기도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예수님은 새벽에만 기도하신 게 아니에요. 산에 올라가셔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을 또 봅니다. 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것과 모든 소유를 위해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했으니. 에스라는 강가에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오 절입니다. 여러 날을 지난 후 우리가 떠나갈새 저희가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했다. 바울은 바닷가에서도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다니엘 육 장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은 집에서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하셨고 겟세마네라고 하는 자신의 골방을 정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도 봅니다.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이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사도들과 예수님의 가족들은 다락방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요나서 이 장 일 절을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이 특정히 영험한 시간과 영험한 장소에서 기도했습니까? 아니지요. 그들은 항상 기도했습니다. 어디서든 기도했습니다. 강에서든 바다에서든 집에서든 산에서든 새벽이든 저녁이든 이른 아침이든 한밤중이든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어디서 기도하든 언제 기도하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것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차에 타서든 샤워를 할 때든 밤에 잠을 잘 때든 일어나서든 트레드밀을 뛸 때든 출근을 할 때든 오피스에서든 예배를 할 때든 교회에서든 어디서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를 멈추지 말고 어떻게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과 장소를 만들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서 기도한들 하나님이 듣지 않겠습니까? 언제 기도한들 하나님이 듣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약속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성도들의 기도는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영험한 시간과 장소에 얽매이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까? 금식이 무엇입니까? 내가 섭취하는 이 음식이, 내 능력으로 벌어들인 이 음식이 나를 살게 하지 않는다는 고백입니다. 지금 내 문제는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고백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도와주셔야 이 문제가 해결된다는 고백입니다. 그것이 금식하는 기도지요. 왜 기도합니까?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 충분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느 하나 내 힘으로 해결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순간도 내 힘으로 해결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아내가 어렸을 때 저희 장인어른하고 바닷가에 가서 큰 문어를 하나 먹었답니다. 한 일 미터가 되는 큰 문어를 아버지가 주셔서 먹었답니다. 너무 맛있다고 그 얘기를 하는데 가끔 그게 먹고 싶다는 얘기를 자꾸 해요. 근데 저는 그걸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먹고 싶지가 않아요. 문어를 좋아하지만 그게 먹고 싶지가 않다고요. 달라스에서 살다가 한국에 간 사람들이 가끔 칙필레이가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칙필레이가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먹고 싶지가 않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아는 것이고 먹어본 사람이 그걸 찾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도에서 응답을 경험해 본 사람이 기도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 은혜와 능력과 도움을 경험해 본 사람이 더욱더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까요? 먹어본 적이 없어서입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찾지 않을까요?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입니다. 다 내 힘으로 살아왔으니까. 미국에서 성공해서 자리 잡고 내 연봉으로 살아왔으니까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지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무슨 뜻입니까? 너의 힘으로 해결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영험한 시간, 영험한 장소 핑계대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을 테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집에 들어올 때, 누군가를 만날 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고요. 하나님이 도우실 때 내 삶이 바뀐다는 것을 경험한 성도들은 기도합니다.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지요. 하나님이 도우실 때 내 삶이 바뀌는 걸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말씀의 능력이 되어서 내 삶에 체화될 때 벌어지는 일을 경험한 사람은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고 아닌 사람은 말씀을 찾지 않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열왕기상 이십 장을 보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이 하나님을 오해해서 큰 패배를 맞이하게 되는 이 아람 군대 얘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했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자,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저희의 신, 즉 하나님은 산의 신이므로 저희가 우리보다 강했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강할지라. 왕은 이 일을 행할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저희 대신 장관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해서 충수하고 말도 말대로 병거도 병거대로 충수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돌아오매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점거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점거함을 입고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저희 앞에 진을 치니 이스라엘은 염소 새끼의 두 적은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했더라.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붙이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이 서로 대한 지 칠 일이라. 제칠 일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을 죽이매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성이 남은 자 이만 칠천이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속성 중에, 하나님의 캐릭터 중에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분이란 뜻이에요. 동시에 하나님은 광대하신 하나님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이 장소와 공간에 영향받지 않는 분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 고대 근동의 신관은 대부분 이 지역 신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도 하나님은 시내 산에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아니냐, 산의 신이구나. 그러니까 산을 벗어나서 평지에서 전쟁을 벌이면 아람 나라의 신은 평지의 신이니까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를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착각을 한 거죠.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은 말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은 또 말합니다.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심이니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산의 신이 아닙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분이 아니지요. 새벽에만 기도 응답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특정한 산에서만 기도 응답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모든 공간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야, 너무 늦어서 내가 기도 응답을 못했다, 야. 그런 분이 아니라고요. 안 들렸다, 그런 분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시간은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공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특별히 영험한 시간이나 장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장소와 시간에 제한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아람 군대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한계를 두지 마십시오. 새벽이든 한밤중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인생을 도우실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것이 산이든 평지든 골방이든 자동차 안이든 여러분이 거하는 모든 시간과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제 설교를 정리합니다. 아직도 많은 성도들이 특정한 장소에 가야만 기도 응답을 더 잘 받을 수 있다는 오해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특정한 시간에 기도해야만 기도 응답이 더 빨리 된다고 오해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든 어디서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이 가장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의 기도가 응답되는 이유는 어떠한 시간과 장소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서 기도하든 언제 기도하든 당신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한밤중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는 그 찰나의 순간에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물도 없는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도 하나님은 웅덩이에서 기도하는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은 감옥에 차디찬 바닥에 엎드려 기도하는 요셉의 기도를 들으셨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고, 빌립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신음하던 바울과 실라의 기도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들으셨습니다. 다 듣고 계십니다. 그들의 기도에 기꺼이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사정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큰 응답으로 역사하실 하나님께 여러분이 있는 모든 시간과 장소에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영험한 장소와 영험한 시간이 기도 응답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차 안이든 직장이든 길거리든 샤워부스든 비행기 안이든 여러분이 누운 잠자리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여기 있다 하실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